엄마는 서울 출장을 마치고 집으로 향하는 중에 사랑하는 아들을 생각하며 초코파이를 샀습니다. 오래전부터 알던 초코파이와 얼마나 다를까요? 설렘 가득한 마음으로 상자를 열어보는 은호짱. 무슨 맛일지 하나하나 살펴봅니다. 오리지널, 레드벨벳, 카라멜 솔트, 그리고 카카오. 신제품 인절미도 있네요. 엄마는 카라멜 솔트, 은호짱은 오리지널을 뜯어봅니다. 역시 초코파이엔 우유죠? 엄마는 아메리카노에 우유를 넣고 휘적휘적. 프리미엄 디저트 초코파이는 어떤 맛일까요? 스트로베리 크림에 레드벨벳, 단짠단짠 카라멜 솔트, 달콤 쌉싸름한 카카오, 폭신한 오리지널. 빨간 빛이 매력적인 레드벨벳은 비주얼에 끌려 크게 신경 쓰지 못했는데 스트로베리 맛은 나지 않았어요. 먹어보지 않아도 알 것만 같은 단짠의 카라멜 솔트였지만 먹어보니 조금 다르더라고요. 맛있었습니다. 에스프레소 크림이 들어간 카카오는 달콤 쌉쌀함 그 자체로 커피향이 은은하게 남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바로 그 초코파이. 폭신폭신한 마시멜로우가 입안에서 퍼지는 느낌은 기분까지 좋게 합니다. 요즘 핫한 인절미 초코파이도 기대를 저버리지 않네요. 고소함과 부드러움이 가득합니다.
초코파이와 어울리는 음료는 무엇일까요? 더 테스트 키친이 추천하는 초코파이 하우스의 프리미엄 디저트 초코파이였습니다.